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중으로 법원에서 위믹스가 신청한 가처분 판결이 나옵니다. 위믹스 홀더분들과 코인 투자자들 모두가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당장 오늘 아침에도 관련 긍정 기사 두 개를 보도하면서 의견이 분분한 모습이고, 관련 주가도 상승폭이 점점 커지면서 다방면으로 추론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 브리핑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메이드의 입장에서는 당장의 상장 폐지를 당하지 않으면 가격의 펌핑도 있을 것이고 약간이나마 신뢰를 회복할 수 있지만, 상장 폐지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과 접촉을 많이 하고 있기에 rebranding이나 swap을 통한 다른 방식으로 재상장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거래량의 구십오 퍼센트가 국내 거래소이고 한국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 외국 거래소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서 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해외 거래소로 물량을 옮겨 거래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결국 피해를 입은 것은 위믹스 코인에 투자한 투자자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제 거래량 좀 터지면서 십자형 캔들 만들어졌으니 매집의 흔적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상폐빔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위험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폐빔 확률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high risk low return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나왔다고는 하나 저때 매수했던 고래나 세력들은 여러분들보다 당연히 정보가 빠를 것이고 상장 폐지 관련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듣고 처분을 할 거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고래나 세력들보다 빠르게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위믹스 코인, 흔히 말하는 김치 프리미엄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말은 즉슨 해외보다 국내에서 상폐빔을 노리고 접근하는 개인 투자자들 때문에 가격이 유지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세력이 매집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확신하면 안 됩니다. 저 또한 세력보다 정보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시장을 보고 관련 기사와 데이터 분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는 빠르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코인 종목 분석과 실시간 타점, 리스크 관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위믹스 가처분 심사를 하는 판사는 엄청나게 부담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본인의 커리어도 생각을 해야 되고 본인의 말 한마디에 위믹스와 위메이드 주가, 관련주까지 하면 엄청난 돈의 움직임이 예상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을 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